안녕하세요. 페이커즈 박광도입니다. 인간의 가치를 지키는 비인간적인 노력, 페이커즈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온라인에는 수많은 가품들이 팔리고 있는데요. 가품뿐만 아니라 저작권 침해라든지 검색 키워드 도용 같은 어, 다양한 침해 행위들이 지금도 시시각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편의상 이런 모든 지재권 침해 행위를 가품이라 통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사일래로 가품이 줄어든 적은 한 번도 없을 텐데요. 특히 최근에 온라인 유통 비중이 높아지면서 가품의 규모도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가품 피해가 심각한 나라 중에 하나인데요. 안타깝게도 단속 실적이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할 정도로 미미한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단속이 어려울까요? 대표적으로 제가 오늘 세 가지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솔루션을 통해서 대규모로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계정으로 한 시간에 일만 건의 상품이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솔루션을 이용해서 해외에서 팔리고 있는 가품들이 거의 실시간으로 국내에 그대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단속 시간을 피해서 지능적으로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통상 업무 시간에만 편중되어 있는 단속 시간을 피해서 새벽 시간이라든지 주말에 반짝 팔고 빠지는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품의 흔적조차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가품 침해는 더 이상 럭셔리 브랜드의 이슈가 아니고 국내 여러 중소 브랜드까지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동대문 시장의 노란 천막처럼 오프라인에서는 일부 럭셔리 브랜드에 국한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유통비용도 낮고 단속 위험도 낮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있으면 어떤 브랜드든 곧바로 가품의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전방위적인 확산 때문에 점점 더 가품을 잡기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인간이 대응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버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저희 페이커즈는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가품을 탐지하는 모니터링 솔루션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저희와 함께라고 하면 가능합니다. 상표법이라든지 부경법이라든지 복잡한 법률 지식을 몰라도 합리적인 비용으로 이십사 시간 내내 가품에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장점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저희는 저희 페이커즈 솔루션은 가품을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가품 탐지에 특화된 자연어 처리 기술 그리고 이미지 인식 기술을 활용해서 정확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신뢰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탐지가 진행되면서 재학습이 진행이 되고 가품 디비가 늘어날수록 이런 정확도가 지속적으로 향상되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품이 어디에 숨어 있든 빠짐없이 찾아내고 있습니다. 가품 특성상 한 번에 잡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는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대형 오픈 플랫폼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카카오, 카카오 스토리나 밴드 같은 소셜 미디어까지 가품이 유통되는 거의 모든 채널들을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알리익스프레스나 아마존처럼 해외 플랫폼으로 점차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바라건대 해외에서 유입되고 있는 국내 브랜드의 가품에 대해서 저희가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악성 가품 셀러를 확실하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가품도 소수의 악성 셀러들이 대부분의 가품 물량들을 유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표면적으로 보이는 가품 몇 개를 잡아낸다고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셀러의 정보를 분석을 해서 뒤에 숨어있는 악성 셀러까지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현재 사스로 전환 중인데요. 어, 전국적으로 지능형 유통 플랫폼으로 확대하겠다라는 성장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작년 말에 설립돼서 유수의 브랜드를 대상으로 해서 시장의 니즈를 확인을 했고, 현재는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를 대상으로 파일럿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서 서비스 고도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종국적으로는 이런 탐지 과정에서 수집되는 방대한 마켓 데이터를 분석 가공해서 licensing이라든지 마케팅 같은 신규 시장 기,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지능형 유통 플랫폼으로 확대되겠다는, 확대하겠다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내년부터 본격적인 상용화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Big brand, small brand 각각의 침해 정도 그리고 구매력에 따라서 유연한 pricing 모델을 제공, 준비를 하고 있고, 삼 년 후에는 이천여 개의 브랜드를 대상으로 대략 연매출 백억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끝으로 핵심 멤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는 legal tech 서비스를 위한 최고의 멤버들이 모였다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서비스, 에이아이텍, legal 서비스 각 분야에서 평균 경력 이십 년 이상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약속을 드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만들고 계시는 그 스타일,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 가치를 저희 페이커즈가 완벽하게 보호해 드리겠습니다. 인간의 가치를 지키고자 하는 저희 페이커즈의 비인간적인 노력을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